이 글은 블라인드 시사토크방에 올라온 DHL님의 글입니다. 게시한 후에 13시간 만에 88,848번의 조회수를 기록하면서 폭발적인 관심을 끌었던 글입니다. 이대남으로서 정치적 소외감, 분노를 토로하면서 대한민국 정치 상황 속에서 소위 좌빨, 레드팀이 말하는 극우로 변해가는 과정을 생생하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대남의 삶, 아무것도 모르고 성인이 되었고 박근혜가 탄핵되었다. 아무것도 모르는 나는 반대급부로 문재인을 찍었다. 군대 갔다 와서 인생을 열심히 살아보니 갑자기 대한민국에서 나의 위치는 잠재적 가해자가 되고 있었다. 그 세력을 정치권에서 두둔을 하더니 나와 나 세대는 어느샌가 쓰레기가 되고 있었다. 우리들의 목소리는 아무도 들어주지 않게 되었다. 어느샌가 나는 권리는 없는 것 같았는데 의무만 지는 가해자이며 의무는 안 지고 있는데 피해를 입지도 않는 사람들이 피해자가 되고 있었다. 문재인은 평화수호를 하고 있는데 좀처럼 김정은은 평화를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았고 우리나라가 호구 취급을 받고 있다. 문재인이가 너무 싫다. 다음 대선에 윤석열을 찍었다. 어라, 이상하다. 분명히 여성가족부를 폐지한다고 했는데 오히려 여성가족부 예산이 증가했다. 정치권 놈들이 다 똑같아. 에휴, 라는 생각을 했다. 이때까지만 해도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그저 DC 인사이드가 정치의 전부인 양 평범한 이대남이었다. 계엄령이 터졌다. 문재인 시절에 남아있던 악한 감정으로 드디어 좌빨, 레드팀을 다 잡아 넣을 시간이 왔구나. 올 것이 왔다는 느낌이었다. 환호했다. 비상식의 상식화. 내가 바라는 상식이 드디어 실현될 것인가. 새벽에 잠도 못 자고 중계를 보았다. 계엄군이 시원찮아도 너무 시원찮다.
대체 뭐하는 것이지? 뭔가 온갖 피켓을 들고 여의도에 사람이 우글우글 모인다. 분명 지금은 자정인데 저 시위꾼들의 정체는 뭐지? 의심이 되었다. 계엄령이 풀렸다. 상황이 종료되고 에잉하고 자고 일어나니 갑자기 계엄의 사유가 불법 선거란다. 불법 선거? 뭐지? 하고 나는 온갖 인터넷을 다 찾아보았다. 몇 시간을 자료 찾기에 매달렸다. 대체 우리나라는 어디까지 썩어 있는지 깨닫게 되었다. 나는 그렇게 다음 날부터 윤석열을 지지하게 되었다. 여성가족부도 사실은 민주당의 과반 의석으로 반대한 것이고 예산을 올린 것도 민주당이더라. 어이가 없었다. 그래놓고 인터넷에는 윤석열이가 공약을 안 지키네 뭐네 하고 다 같이 욕만 하고 있었던 것이었다. 처음에는 인터넷상에 너무 힘들었다. 윤석열에 대해 그냥 술, 여자밖에 모르는 바보로 만들어 놨다. 윤석열은 이런 사람이라고 아무리 말해봐야 들어주는 사람은 극소수였다. 시간이 지났다. 탄핵이 소추되어 헌법재판관이 6명이라는 정보를 알게 되었다. 알고 보니 민주당에서 검사, 각 부처 장관을 싸그리 탄핵시키고 기각으로 인한 직무복귀를 방해하기 위해 헌법재판소를 마비시킨 것이다. 몸에 소름이 돋았다. 끝도 없이 썩어 있구나. 그러더니 이제는 자기들이 유리한 재판을 진행시키기 위해 10년 전 본인들이 주장했던 대통령 권한대행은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없다고 했던 그들은 손바닥 뒤집기보다 더 쉽게 그 입장을 바꾸었다. 속이 터진다. 한덕수 대행이 임명을 안 해주니 이제 한덕수 대행까지 탄핵시켜버렸다. 이제는 공수처가 민주당 산하기관이 되어서 민주당의 입장대로 불법 수사를 하고 불법 체포를 진행하고 있다. 여기서부터는 나도 이제 더 이상 참지 않았다. 시위장에 나갔다. 그렇게 나는 그들이 말하는 극우가 되고 있었다. 나는 젊은 사람들이 정치에 큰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는 사회가 되었으면 한다. 그만큼 나라가 잘 운영되고 있다는 반증일 테니까.
이 글은 소위 이대남이라고 불리는 20대 남성 세대의 분노와 정치적 각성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문재인 정부와 좌파 정책, 예컨대 여성가족부 예산 증가, 페미니즘 정책으로 인해서 불평등한 대우 속에서 깊은 소외감을 느꼈습니다. 군 복무라는 의무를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사회적으로 오히려 가해자로 낙인 찍히는 현실에 분노하던 이들은 민주당 좌파 세력의 불공정한 행태, 권력 남용, 그리고 부정선거 의혹을 직접 경험하면서 점차 보수적 입장을 지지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민주당이 헌법재판소를 마비시켰고 탄핵을 남발하고 선관위에 드러나고 있는 부정선거 의혹들은 이대남 세대들에게 강한 불만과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좌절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타락한 현실 정치의 본질을 꿰뚫어보고 불의에 맞서 자유와 공정을 요구하면서 스스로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윤석열 정부의 진정성을 이해하게 되었고 변화와 개혁의 주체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대남 세대들은 단순히 불만을 품는 데 그치지 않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갈 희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들의 각성과 행동은 우리 사회의 등불과 같은 존재로 자유와 공정의 가치를 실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